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강의, 옥내소화전설비의 여섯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소방시설의 일 권 책의 백이십 페이지에서 백이십오 페이지의 펌프 성능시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펌프 성능시험은 이제 종류별로 그 시험을 하는데, 이 순서별로 한번 보시면은 우선 성능시험 준비를 합니다. 동력제어반의 주펌프와 충압펌프의 운전 선택 스위치를 수동으로 전환합니다. 수동, 정지 또는 핸드로 전환합니다. 평소에는 자동으로 스위치가 되어 있죠. 수동으로 전환을 하고 펌프 토출측 주배관의 개폐 밸브를 닫습니다. 이 개폐 밸브는 어, 이거죠. 이 개폐 밸브, 이 개폐 밸브를 닫습니다. 닫고 그 다음에는 어, 설치된 정격 토출량과 토출 압력을 파악하여 성능시험 표에 기재하여 표 작성 준비를 한다. 정격 토출량과 토출 양정은 시험하고 있는 펌프의 몸통에 제작회사에서 이제 사양서가 붙어 있지요. 어, 토출량 그리고 양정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토출량은 뭐 천오백 리터 또는 일 점 오 세제곱미터 per hour, 한 시간당 이렇게, 양정은 뭐 육십칠 미터, 팔십 미터 이렇게 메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릴리프 밸브의 캡을 열고 조정 나사를 돌려 개방 압력을 최대가 되게 한다. 이건 이제 이 릴리프 밸브를, 이 릴리프 밸브를 뚜껑을 열어서 그 스패너로 이제 제일 세게 조으는 거죠. 그러면 열리지 않게 하는 겁니다. 릴리프 밸브가 개방되지 않게 하고 이제 테스트를 합니다. 체절 운전. 제일 먼저 체절 운전을 합니다. 체절 운전 동력 제어반의 주펌프를 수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주펌프를 지금 수동으로 돌려놨으니까 수동 기동, 그러니까 수동 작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펌프가 체절 운전하여 가장 높게 나오는 체절 압력을 압력계를 보고 확인하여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압력계가 있죠. 이 압력계를 보고 체절 압력을 기록하는데, 그 이 체절 운전에서는 이제 개폐 밸브와 이 성능시험 밸브는 이 일 차측 밸브들이 닫혀 있으니까 그 펌프 토출한 물이 나갈 구멍이 없죠. 그러니까 토출량은 제로고, 토출 압력은 이 압력계를 보고, 이렇게 이 압력계를 보고 그 토출 압력을 측정합니다. 근데 이 측정한 결과가 그 펌프 몸통에 붙어 있는 양정, 양정이 이제 정격 토출 압력이죠. 이 정격 토출 압력의 백사십 퍼센트 이하인지 확인을 합니다. 이하이면은 정상이죠. 그렇게 테스트를 하고 체절 압력을 확인한 후에 동력 제어반의 주펌프 스위치를 이제 다시 정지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작동시켜보고 이제 확인했으면 또 정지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정격 운전을 시험해 봅니다. 성능시험배관의 일 차적 개폐 밸브를 모두 개방합니다. 이 밸브를 모두 개방하죠. 완전히 백 퍼센트 개방하고 동력 제어반의 주펌프를 이제 작동, 온합니다. 수동으로 돌리는 거죠. 성능시험배관의 이 차측 개폐 밸브 유량 조절 밸브를 서서히 개방하여 유량계와 압력계의 자료를 성능표 시험표에 기재하며 정격 토출량일 때 정격 토출 압력인지 확인한다. 이게 이제 이 유량 조절 밸브를 서서히 열면서 이 유량이 펌프의 정격 토출량, 그러니까 펌프 몸통에 붙어있는 정격 토출량의 백 퍼센트일 때, 그때 이제 이 압력계를 보는데 그 정격 토출 양정 압력이죠. 그 양정의 백 퍼센트인지 압력의 백 퍼센트인지 압력계를 보고 확인합니다. 이렇게, 어, 정격 토출량이 백 퍼센트의 유량계일 때 압력계가 정격 토출 압력의 백 퍼센트이면은 이 펌프는, 어, 정상적이죠. 그리고 테스트를 끝내고 나면 또 스위치를 정지합니다. 손, 손으로 이제 돌려서 정지를 하죠. 그 다음에는 최대부하 운전, 과부하 운전이라고 하죠. 피크 운전이라고도 합니다. 동력제어반 주펌프를 또 작동합니다. 그럼 성능시험배는 이 차측 개폐 유량조절 밸브를 더욱 개방하여 유량계와 압력계를 확인하며 정격 토출량의 백오십 퍼센트일 때 정격 토출 압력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정격 운전에서 백 퍼센트 정도 토출되도록 열려 있었죠. 이제 더 개방을 해서, 더 개방을 해서 그 정격 토출량의 백오십 퍼센트가 유량계에 확인될 때까지 그 충분히 유량 조절 밸브를 엽니다. 그래서 유량계가 백오십 퍼센트 정도 유량이 측정될 때, 그때 압력계를 보면서 이 압, 그때의 압력이 정격 토출 압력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지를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백오십 퍼센트 그 유량계에서 확인될 때 그 토출 압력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은, 어, 최대 부하 운전에서도 이 펌프는 정상이죠. 그리고 동력 제어반의 주펌프 정지, 정지를, 어, 스위치를 이제 끕니다. 그리고 세 가지 운전을 끝내고 나서 복구를 해야 되겠죠. 어, 성능시험 배관의 일 차 측, 이 차 측 개폐 밸브를 모두 닫습니다. 평소에 닫혀, 닫혀있죠. 그리고 동력 제어반의 주펌프를 작동하여 릴리프 밸브의 개방 압력을 재설정한 후 주펌프를 정지합니다. 이거는 이제 릴리프 밸브를 이 세 가지 시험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조어서 릴리프 밸브가 열리지 않도록 했죠. 그러면 이 릴리프 밸브를 조정은, 어, 펌프를 돌려 가지고 릴리프 밸브에 물이 나올 때까지의 이제 그 스패너로 이제 푸는데, 얼마의 압력에서 그 개방되도록 해야 되느냐면은 체절 압력, 체절 압력 미만에서 개방되도록, 어, 릴리프 밸브를 그 조정을 합니다. 체절 압력은 그 제일 먼저 테스트를 했죠. 체절 운전 시험에서 그 압력계를 봤죠. 그때가 체절 압력입니다. 그 압력보다는 조금 더 낮은 압력에서 개방되도록 보통 한 영 점 오 내지 일 킬로그램 정도의 낮은 압력에서 개방되도록 릴리프 밸브를 이제 스패너로 푸는 거죠. 그 이후에는 이제 주 배관의 개폐 밸브를 개방합니다. 예, 성능 시험을 하기 위해서 이 밸브를 그 닫아놨죠. 그럼 열어놓습니다. 그리고 동력 제어반의 주 충압 펌프의 운전 선택 스위치를 이제 자동으로, 원래 자동으로 되어 있은 걸 시험을 한다고 수동으로 돌려놨었죠. 이걸 자동으로 전환을 합니다. 이러면, 어, 성능시험이 마무리된 겁니다. 성능시험 결과를, 어, 시험표에 작성한 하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성능시험을 하는 펌프가 토출량이 이천 리터고 양정이 백 미터이다. 그러면 정상의 펌프 성능은 토출량은 제로일 때 토출 압력은 어, 백 미터니까 백 미터의 그 백사십 퍼센트 이하인 십사 킬로그램 이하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정격 운전은, 어, 토출량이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일 때 양정도 백 퍼센트 이상인지 십 킬로그램 이상인지, 이거는 백 미터가 십 킬로그램죠. 이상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최대 부하 운전은 그 이 정격 토출량이 천 리터의 백오십 퍼센트까지 토출하도록 삼천 리터가 토출되도록 유량조절 밸브를 개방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삼천 리터가 토출될 때 그때 그 압력계를 봐서 그 압력이 그 정격 토출 압력의 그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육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인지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어, 정상적인 펌프죠. 그런데 이렇게 데이터가 이것보다 이, 그 높은 압력들이 나오고 하면은 정상인데, 이제 이 낮은 압력이나 이 이하로 나와야 되는데 높은 압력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체절 운전을 했는데 일 점 사 메가파스칼 이하여야 되는데 일 점 오 메가파스칼이 나왔다든지, 또는 정격 운전을 하는데, 어, 정격 토출량은 이천 리터인데 압력은 이렇게 못 미치는 영 점 구 메가파스칼이 이렇게 나왔다든지, 또 최대 운전에서는 삼천 리터를 이렇게 유량계로 측정을 하는데 그 정격 양정은 그 육십오 퍼센트가 아닌 뭐 육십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다든지 이러면은, 어, 펌프의 성능이, 어, 떨어지고 문제가 있는 거죠. 어, 그렇게 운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력제어반의 오토 이 위치에, 이 위치에 이래 평소에 두는데 테스트를 하니까 지금, 어, 세 가지 펌프 성능 시험을 할 때 이렇게 핸드 이 위치로, 핸드 이 위치로 돌립니다. 평소에는 이 위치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펌프를 돌릴 때는 이 버튼을 누르는 거죠. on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한 가지 끝내고 나면 다시 off, off 버튼을 눌러서 펌프를 정지하고, 또 이제 그 정격 운전을 할 때는 또 on 하고, 다음에 off, 최대 운전을 할 때 on 스위치 누르고 off, 이렇게 테스트를 합니다.
어, 성능시험 방법의 순서를 여기서는 이제, 어, 앞에 설명한 내용을 지금 반복 설명한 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그러면, 어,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펌프가 이렇게 그 체절 운전에서는 체절 운전에서는 이제 토출량은 다 당연히 제로죠. 근데 토출 압력은 체절 운전 시 토출 압력은 정격 토출압의 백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는 정상이다 이거죠. 그리고 정격 운전은 그 펌프 몸통에 붙어 있는 정격 토출량, 토출량의 백 퍼센트 운전했을 때, 그 백 퍼센트 운전을 했을 때 토출 압력도 백 퍼센트이면은, 어, 백 퍼센트이면은 정상이 되죠. 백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은. 그리고 최대 운전, 최대 운전은 정격 토출량 백오십 퍼센트의 토출되도록 유량계를 보면서 유량조절 밸브를 열었을 때, 그때 압력계가 그 정격 토출 압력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측정되면 정상이죠. 여기 지-, 지금 펌프 몸, 몸통에 이렇게 붙어 있죠. 양수량, 어, 양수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점 이 세제곱미터 per minute. 그러니까 분당 삼천이백 리터죠. 이 분당 삼천이백 리터가 토출되는 펌프고, 양정, 양정은 백오십 미터면은 이게 정격 토출 압력은 십오 킬로그램죠. 또는 일 점 오 메가파스칼, 그죠? 그러니까 메타를 이제 압력으로 환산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펌프 몸통에 붙어 있는 이 양수량이 정격 토출량이고, 전양정 이것이 정격 토출 압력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펌프 성능 시험을 하는 목적은 펌프 성능 시험을 하여 얻은 자료를 이용하여 펌프의 성능 곡선을 이렇게 그려보고, 설치 당시의 펌프 성능 곡선과 어느 정도 편차가 있는지 펌프의 성능이 떨어진 상태를 확인하여 펌프의 보수 및 유지관리를 위한 자료의 자료 파악이 있습니다. 그러면 성능 시험을 했는데 지금 설치 당시에는 자, 이 성능 곡선이 이렇단 말입니다. 설치 당시에는 성능 곡선이 이런데 현재 그 펌프 성능 시험을 해봤더니만 이렇게 이렇게 나왔다면 당연히 이제 펌프는 쓰다 보면 성능이 떨어지겠죠. 이렇게 나왔다면은 지금 그 설치된 건물의 설치된 건물에서의 그 필요한 그 최대 양정과 토출량이 이 지점이라면은 현재 성능 곡선도 충족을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테스트를, 했, 테스트를 했는데 성능 곡선이 이렇게 나왔다면은 현재 이 설치된 건물에 요구하는 최대 양정과 토출량이 이 지점이라면은 이 만족을 하지 못하죠. 그러면은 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래 되면은 수리가 필요하고, 이쪽, 이, 이 성능 곡선일 때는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수리할 필요 없이 그냥 더 써도 된다. 그 필요, 건물에서 필요한 양정이나 토출량이 이 지점이라면은 성능 곡선이 이렇게 나와도 가능하다는 거죠. 무조건 처음에 설치된 성능 곡선보다 이렇게 성능이 떨어진다 해서 무조건 수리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 건물에서 필요한 총 양정과 총, 어, 최대 토출량이 얼마인지를 파악해서 거기에 미치느냐 못 미치느냐를 파악해서 이 수리 여부를 확인하는 것, 판단하는 겁니다. 용어 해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양정. 총양정은 건물에 설치하는 소방시설의 펌프가 필요로 하는 방수 압력을 수직 높이로 계산한 값이죠. 이거는 이제 펌프의 그 몸통에 이 기재되어 있는 양정이 아니고 건물 설계 당시에 건물에서 필요한 양정이죠. 건물에서 필요한 방수 압력을 수직 높이로 계산한 것이 방수. 그러니까 이, 이 건물이 만약에 그 양정이, 총 양정이 백사십 미터가 필요하다. 제일 위에 소화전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나오기 위해서는 백사십 미터가 필요하다면은 방수 압력은 십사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 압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펌프는 백오십 내지 백오십오 미터짜리 펌프를 설치를 합니다. 여유 있는 펌프를. 그러니까 이 총양정은 이 펌프에 이 기재된 양정이 아니고 건물에 필요한 총양정입니다. 펌프의 정격 토출 압력, 이거는 이제 펌프 몸통에 붙어 있는 그 성능이죠. 그러니까 그 펌프 성능 중 토출 압력으로 수직으로 물을 올릴 수 있는 능력을 말하죠. 펌프를 만든 회사에서 펌프의 성능을 표시한 수치며 펌프의 몸체에 보통 양정으로 표기되어 있다. 양정이 오십 미터라면 정격 토출 압력은 오 킬로그램죠. 어, 정격 토출량도 매마찬가지로 펌프의 몸통에 토출량이 표기되어 있죠. 토출 표기가 십 세제곱미터 per hour라면은 한 시간당 십 톤이죠. 근데 이걸 분으로 환산하면은 백육십육 리터 per minute 이렇게 되는 거죠. 분당. 그리고 그 체절 운전, 체절 운전은 이 무부하 운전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저 주펌프의 상부에 있는 개폐후를 닫은 상태에서 펌프가 펌핑을 해서 토출할 그 물이 나갈 이제 배관이 없는 상태에서 압력만 높아지는 것이 체절 운전이죠. 그리고 정격 부하 운전은 어, 펌프의 성능의 백 퍼센트 운전일 때, 그러니까 유량이 백 퍼센트 이렇게 토출될 때 그때의 운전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최대 운전은 어, 유량 조절 밸브를 많이 열어서 정격 토출량의 백오십 퍼센트가 토출될 때 그 최대 운전인데, 그때의 양정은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것이 정상이다. 이게 세 가지 이렇게 운전을 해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